안녕하세요. 오늘은 텐동 1타인 가게 히노키 공방에 다녀왔습니다. 저랑 먹보는 둘 다 일본 음식을 좋아해서 일본 가면 텐동은 꼭 먹는 음식인데요. 그래서 더 기대를 가지고 방문을 하게 됐어요.
제가 텐동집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한국에서 텐동집 많이 가봤는데 여기를 제가 맘보한테 추천해주고 싶어서 굳이 끌고 데리고 왔어요.
저는 오늘 텐동 맛집이라고 해서 교토에서 먹었었던 니시키 시장의 마키노 텐동의 맛을 기대하면서 방문했어요. 그곳에서는 다찌 앞에 큰 솥에서 바로 튀김을 튀겨서 소스를 얹어서 나오던 가게였는데 여기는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되더라고요. 히노키 공방은 신촌역 9번 출구에서 도보 5분 거리인데 여기는 주차가 조금 불편하다 보니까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는 일행분이 다 오셨을 때 안내를 해주십니다.
히노키 공방은 텐동뿐만 아니라 조림이나 생선구이 같은 일본 가정식 메뉴들도 많이 파는 곳이에요. 저는 여기 텐동이 특히 맛있어서 텐동을 주로 시켜 먹는데요. 텐동은 돈부리의 한 종류예요. 돈부리는 밥 위에 식재료를 얹은 일본식 덮밥을 말하는데요. 얹은 재료에 따라 무슨 무슨 동으로 불러요. 예를 들어서 가츠동이나 규동처럼요. 그리고 돈부리는 일본의 대표적인 패스트푸드인데요. 가정에서도 쉽게 해먹을 수 있어서 많이 해먹어요. 텐동은 위에 덴뿌라가 올라간 덮밥을 말하는데요. 일본에서 텐동은 패스트푸드 형식과 전문점처럼 고급 버전으로 양극화되어 있는 음식이에요. 텐동의 유래는 덴뿌라를 팔던 노점에서 식사시간 절약을 위해 밥에 얹어 먹은 게 시작이라는 게 정설이라고 해요.
이날 저희는 각자 아나고 텐동을 시키고 단품에 있는 아지츠게 새우 덴뿌라 그리고 돼지곱창을 조린 음식인 모츠니코미를 주문하였습니다. 처음으로 저희가 주문한 아나고 텐동이 나왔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되게 압도되는 비주얼의 텐동이었어요. 아나고 한 마리하고 이제 고추가 튀겨져서 나오는데 소스도 되게 진해 보이고 튀김의 느낌이 제가 다른 가게들에서 먹어보던 것과 달랐어요. 밥의 느낌은 고슬고슬하니 질감이 찰기가 살아있는 느낌이었고 소스는 생각보다 넉넉하게 뿌려 나와서 먹는 내내 부족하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
텐동은 보통 덜어먹을 앞접시를 주는데요. 거기에 튀김들을 죄에다 옮겨두고 튀김 한 입 먹고 소스 묻은 밥을 먹어주면 돼요. 그리고 일본에서는 덮밥을 비비지 않고 먹는데요. 균일한 맛이 나지 않아도 괜찮고 먹으면서 변해가는 맛에 재미를 느낀다고 하네요. 여기는 앞접시를 따로 주지 않고 바로 잘라주시는데요. 젓가락으로 먹기 편해서 괜찮더라고요. 일본에서도 이렇게 검은 소스의 텐동들이 있는데 제대로 오마주한 것 같아요. 소스는 달콤 쌉쌀하고 짭짤해요. 굉장히 복합적인 맛이 났는데요. 약간 춘장 같기도 했어요.
아주 정말 아주 약간 신맛이 나는데 이게 또 밸런스를 잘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튀김은 완전 바삭한 튀김은 아니에요. 약간 우리나라 입맛을 고려해서 바삭함을 살짝 살려놨고요. 덕분에 식감도 아주 좋아요. 소스가 엄청난 색에 비해 자극적이지 않아서 재료 본연의 맛이 잘 느껴지고 복합적인 소스의 맛과 재료의 맛이 정말 잘 어우러졌어요.
맞아요. 먹보말처럼 나오자마자 음식이 어땠는지 얘기를 나눴는데 소스에 춘장 느낌이 났다는 말에 엄청 공감이 갔어요. 근데 그 맛이 이질감이 들지 않고 이 집의 덴푸라 느낌과 너무 잘 어울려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먹보가 신맛이 살짝 올라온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밥의 단맛이 더 극대화돼서 이 덴푸라를 다 먹어도 끝까지 맛있게 다 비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안에 꽈리고추랑 아나고가 들어있는데 아나고는 손질해서 바로 튀기지 않으면 잡내가 금방 올라와요. 당연히 잡내는 없었고요. 고소한 맛과 식감을 아주 잘 살려냈어요. 전 맵찔이라 꽈리고추가 살짝 매콤했는데 아나고 튀김이 약간 느끼해질 수 있는 음식인데 덜 느끼하게 해주고 조화로웠어요. 새우 덴뿌라는 몸통 부위는 새우 향도 잘 올라오고 식감도 좋고, 아니 이게 소스가 진짜 맛있는 게 재료랑 너무 잘 어우러져요. 계속 맛있어서 머리까지 기대해서 그런지 머리 부분은 좀 아쉬웠어요. 녹진하고 고소한 머리를 기대했는데 그거보다는 살짝 못 미쳤어요. 그래도 아쉬운 거 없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저도 새우튀김은 새우 맛이 되게 진해서 마치 대하구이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많이 익혀져서 안이 퍽퍽한 느낌이 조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워낙 소스랑 또 잘 어울리다 보니 너무 맛있었고 여기는 또 밥을 더 먹고 싶으면 소스와 함께 밥을 리필해 주시거든요. 이 새우튀김을 얹어서 먹으니까 텐동 하나 더 먹는 기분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나온 모츠니코미는 일본식 곱창조림인데요. 저는 맥주 마시고 하이볼도 주문을 했는데 이게 같이 먹으니까 너무 잘 어울려서 감탄하면서 먹었어요. 이게 곱창에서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같이 들어간 우엉하고 곤약면의 식감도 너무 잘 살렸더라고요.
이게 그냥 먹어도 맛있고 시치미를 뿌리면 맛이 살짝 변하는데 이것도 맛있어요. 조림이 일본 노포나 이자카야에서 먹는 그 맛이 났어요. 완전 진짜 일본식이니까 경험해보기 좋을 것 같아요. 일본 텐동집에 다녀온 블로그들 리뷰 보면은 바삭하지 않아서 별로라는 리뷰가 많은데 튀김은 바삭해야 된다는 겉바속촉에 갇혀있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워요. 그러니까 일본식 덴뿌라는 바삭함보다는 폭신함, 약간 포근한 느낌을 주는 것이 특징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 재료의 맛을 얼마나 잘 이끌어냈는지가 포인트예요. 물론 업장마다 스타일이 달라서 바삭한 맛을 추구하는 것도 있기는 해요. 바삭하다고 무조건 맛있는 텐동이 아니고 재료를 얼마나 잘 살려냈는지, 소스와 튀김, 그리고 밥이 얼마나 조화로운지, 튀김 자체를 얼마나 잘 튀겨냈는지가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리고 사실 텐동은 패스트푸드니까 그냥 입에 넣었을 때 조화롭고 맛있으면 그거면 된다고 생각해요.
일본 포함해서 정말 많은 텐동집을 다녔는데요. 한국에서는 여기가 텐동 1타라고 생각해요. 전형적인 텐동 소스가 아닌 새로운 맛을 느끼고 싶다면 추천해요. 그리고 텐동뿐만 아니라 다른 메뉴들도 맛있으니까 도전해보세요. 솔직히 사장님이 머리 민 거 보면 그냥 말 다 했다고 생각해요.
히노키 공방은 가게 블로그에서 보여지는 사장님의 겸손함과 다르게 그 맛만큼은 깊은 내공이 느껴지는 곳이에요. 그리고 찾아오시는 손님 모두가 편안한 분위기에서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해주시는 곳이니 근처에 오신다면 꼭 먹어보길 바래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맛있는 곳이나 궁금한 점은 댓글로 편하게 달아주세요.